안녕하세요. 샘과 다니엘의 미국 부동산 다니엘박입니다. 오늘은 얼바인에 있는 new construction인데요. 백만 불 under로 얼바인에서 살 수 있는 지역입니다. 새로운 얼바인의 중심지로 자, 새로운 얼바인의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는 그레이트 파크 근처에 있는 new construction인데요. 현재 얼바인은 아시다시피 시세가 two bed 정도의 콘도가 백만 불 정도의 시세로 형성되어 있는데 new construction인데요. 백만 불 under입니다. 백만 불 under로도 new construction three bed two bath 천육백 square feet인데 백만 불 under로 입성이 가능하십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큰 도움 되실 것입니다. 그러면 자세하게 위치와 집을 살펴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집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시다시피 구십오만 사천구백구십 불 three bed two bath 천육백칠 square feet입니다. 그레이트 파크 근처에 있는 new construction 집이고요. 이 집은 사월, 칠월, 팔월에 입주 가능한 여러 가지 모델이 있습니다. 이 집뿐만 아니고 뭐 백이십만 불, 백삼십, 백사십만 불, 또 백오십만 불대 집 다양한 모델이 있기 때문에 뭐 이 집을 저렴하게 구입하실 분들 또는 다양한 다른 모델을 보실 분들도 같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오 번 freeway고요. 백삼십삼 번 이건 유료도로로 빠지는 길인데 여기가 그레이트 파크입니다. 그레이트 파크이고요. 여기에서 계속해서 new construction 집들이 지어지고 있는데 음, 알톤 freeway하고 그렇죠. 얼바인 블루버드하고 만나는 곳에 예, 집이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new construction 집이 지어지고 있고 뭐 공기도 좋고요. 약간 얼바인 밑에 내려와 있지만 레이크 포레스트하고 이, 어, 근접해 있는 위치에 있, 있고요. Freeway에서는 대략 사에서 오 마일 정도는 떨어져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것은 어, K부터 에잇 grade까지는 베컨 파크 학교를 어, elementary와 middle을 가게 되고요. 또 하, high school은 포톨라 High School을 가게 되는데 이 단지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뭐 걸어서도 다닐 수 있는 정도의 거리에 있다라는 것이 가장 이 지역에 유리한 입지 조건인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일단 가격대가 너무 저렴하죠. 백만 불 under로 얼바인에 들어갈 수 있다. 뭐 어떤 구조인지 겉 모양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townhome 형태고요. single house가 아닙니다. 일 층에 배치되어 있는 형태로 콘도형 집이라고 보실 수 있는데요. 네, 이건 바깥에 있는 발코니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 wash and dryer, bedroom, bedroom, 네, bathroom, kitchen, living room, bathroom, 네, 발코니.
Living room과 kitchen이 굉장히 일 층에 다 펼쳐져 있기 때문에 천육백 square feet이 일 층으로 펼쳐져 있으면 굉장히 넓게 느껴질 수 있겠죠. 네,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Two-car garage가 있고요. 뭐 patio가 있고, 어, 그 다음에 bedroom이 세 개가 있고요. Living room하고 dining, kitchen이 예, 있습니다. 일 층에 모두 천육백 square feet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넓은 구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집은 일 층, 이 층으로 올라갔을 때 좀 더 넓은 면적으로 인접해 있기 때문에 물론 층간소음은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울러서 커뮤니티 사진을 보시면은 지금 계속 개발하고 있지만 커뮤니티 안에 수영장들, 뭐 다른 park, Great Park도 가깝지만 가깝게 또 작은 이런 park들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네, 근처에서 바베큐 파티를 할 수 있는 장소도 제공이 되어 있고, 어, 또 pet들과 같이 놀 수 있는 그런 자그마한 park들이 많이 형성되어 있고, 커뮤니티 센터에서도 같이 어울릴 수 있는 neighborhood들이 많이 있고요. 또 산책이라든지 조깅을 할 수 있는 좋은 시설들 많이 되어 있습니다. 얼바인이 지금 가장 그 선호하는 것들이 넓은 park들이 많이 있고, 또 집 주변에 뭐 학교도 가깝지만 이렇게 운동할 수 있는 시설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인데요. 또 좋은 neighborhood하고 커뮤니티를 만들 수도 있고요. 이런 시설들은 계속해서 지금 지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커뮤니티를 같이 즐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멜로로즈가 있어서 property tax하고 멜로로즈까지 일 점 구 퍼센트 정도는 생각하셔야 되고요. 또 모델에 따라 틀리지만 어떤 경우에는 예, 에이치오에이가 두 개가 있는 경우도 어, 있습니다. 각 모델마다 이것은 상이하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모델을 보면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상으로 간단하게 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얼바인의 백만 불 under로 new construction, 어, 입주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사월, 칠월, 팔월까지 계속, 어, 입주할 수 있는 모델들이 오픈이 되고 있고, 다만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을 갖고 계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waiting list에 올라갔을 때 본인이 원하는 모델, 어, waiting list에서 실제 계약하는 게 좀 쉽지 까다롭습니다. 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혼자 가지 마시고, 어, 연락을 주시면 에이전트랑 같이 갔을 때 여러 가지 benefit 또 follow-up이 가능하기 때문에 계약서도 뭐 몇백 페이지 굉장히 좀 장황하게 깁니다. 그런 부분들 좀 꼼꼼하게 같이 follow up 해줄 수 있는 에이전트도 사실 필요하고요. Waiting list에 올렸을 때 실제 계약을 할 수 있는 것은 본인이 follow up 하기는 좀 부담스러우실 거예요. 그래서 에이전트 적극적으로 활용하시기 바라고, 같이 에이전트랑 appointment에서 갔을 때 이 모델뿐만 아니고 다른 모델들도 같이 볼 수 있는, showing에서 볼 수 있는 기회들 잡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얼바인에 사시는 분들, 또 얼바인 주변에 사시는 분들, 얼바인에 입성할 수 있는 또 자녀들 교육시키는데 어, 중점적으로 어, 어느 정도 시간을 보내셔야 되는 분들은 좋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이 단지 안에 있기 때문에 무엇보다 그 부분이 가장 또 선호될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될 거고요. 주변에 너무 좋은 neighborhood와 어, park 조성이 되어 있고 commercial 빌딩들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조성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얼바인 같은 경우 새로운 집을 사기 위해서는 이 정도의 집을 천육백 square feet, three bed two bath면요. 거의 백삼십에서 백오십만 불 정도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two bed가 보통 백만 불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백만 불 under로 three bed two bath 천육백 square feet 들어가기 쉽지 않습니다. 좋은 기회이니까 한번 궁금하시면 연락 주시면 같이 가서 모델하우스 보고 계약까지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릴 수 있으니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샘과 다니엘의 미국 부동산 다니엘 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